네, 열매가 아주 탐스럽습니다. 구기자입니다. 이 구기자는 맛이 아주 답니다. 단맛이 있습니다. 네, 얼마 전에 서구의 마돈나나 케이트 모스 등 유명인들이 이 구기자를 상복한다고 보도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왜 그들이 이 구기자를 복용할까요? 네, 그것은 바로 젊어지기 위해서입니다. 이 구기자는 젊음의 묘약입니다. 우리나라는 물론 중국, 일본, 동양 삼국에서 최고의 약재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인삼, 하수오와 함께 삼 대 약재로 치는 약초입니다. 이 구기자를 차로 달여 상복하면 눈이 밝아지고 흰머리가 검어지며 정력이 강해지고 빠진 이가 다시 나면서 백 세까지 장수할 수 있다고 전해져 왔습니다. 특히 강정의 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집을 떠나는 천리길에는 구기자를 먹지 말라고 했을 정도입니다. 이 구기자는 열매, 뿌리, 잎을 모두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이 열매를 구기자, 뿌리 껍질을 지골피, 잎을 구기엽이라고 합니다. 이 열매는 달고 평한 성질이고요. 뿌리 껍질은 달고 차며 잎은 쓰고 달며 시원한 성질이고 모두 독성은 없습니다. 네, 이 구기자는 우선 간과 신장에 좋은 약재입니다. 간세포 손상을 억제해서 간을 보호하는 작용이 탁월합니다. 지방간과 간세포 종양 등에도 효과가 확인되었고요. 신장 기능을 원활히 해서 하초, 즉 배꼽 아랫부위의 장기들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명목과 윤폐의 작용이 있어서 눈을 밝게 하고 폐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네, 이 구기자를 오래 복용하면 기력이 왕성해지고요. 허리다리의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한방에서는 강장, 강정제로 써왔습니다. 남성의 발기부전, 갱년기 여성에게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이 구기자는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고혈압 등 혈액순환 질환에 효능이 있고요. 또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 수치를 내려주기 때문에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이 구기자에는 비타민씨는 물론 베타카로틴, 카로티노이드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세포를 파괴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때문에 인체의 노화를 억제합니다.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요. 피부 재생과 피부 상태를 개선시켜줍니다. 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 효능이 있고요. 감염 물질이 몸에 들어왔을 때 백혈구를 증가시켜서 면역체계를 활성화시켜줍니다. 네, 또한 이 구기자는 각종 염증에 좋고요. 종양의 성장을 억제해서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막아주는 항암약초이기도 합니다. 그 밖에도 심장을 강하게 하는 강심작용이 있고요. 백발 방지, 탈모 방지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구기자 잎은 봄과 여름에, 이 열매는 가을에, 줄기와 뿌리는 가을부터 이른 봄까지 채취해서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하루에 잎과 줄기, 뿌리 껍질은 십 내지 이십 그램, 이 열매는 십 내지 십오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최고의 약초 구기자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